하나님 말씀 보십니다. 창세기 십육 장, 창세기 십육 장 일 절에서 마지막까지 보실 텐데요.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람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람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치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아멘.
아브라함과 아내 사래 사이에 아이가 없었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종과 노예가 있었던 그때 그 시절 관습에 따라 종을 통해 대를 이어갑니다. 그런데 사래의 종이었던 하갈이 뱃속에 있는 아이를 무기로 삼아 그의 주인 사래를 멸시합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너무너무 화가 나서 남편 아브라함에게 자기가 종에게 멸시당한 얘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이 아내 얘기를 듣고 얘기하죠. 하갈은 당신의 종이니까 당신이 알아서 해. 사래가 남편 눈치 때문에 하갈에게 함부로 하지 못했는데 남편 아브라함이 당신 맘대로 해. 그러니까 사래가 곧바로 하갈을 핍박합니다. 종 하갈을 핍박해요. 핍박을 받으니까 하갈이 견디지 못하죠. 광야로 도망갑니다. 광야에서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더욱이 하갈의 몸속에 아이가 있습니다. 자기 혼자 몸도 가누기 쉽지 않을 텐데 뱃속에 있는 아이는 어떻게 되냐 말이죠. 그런데요, 놀랍게도 여호와의 사자가 그 종 하갈을 찾아오십니다. 십일 절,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창세기 십육 장 주인공은 아브라함과 사래입니다. 하갈은 종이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 없습니다. 종이 어떻게 주인공이 될 수 있겠습니까? 종은 종이에요. 절대로 주인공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인공이 아닌 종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셔요. 네가 얼마나 괴로운지 내가 안다. 십일 절이 그 말씀이잖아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너가 얼마나 괴로워하는지, 너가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네가 얼마나 괴롭고 마음이 아픈지, 너의 고통을, 너의 아픔을, 너의 눈물을 내가 안다. 하나님이 그러시죠. 우리 기도요. 하나님, 주인공이 아닌 종 하갈에게 내가 너의 고통을 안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제게도 그런 은혜를 내려주세요. 하나님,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갈이 그랬죠. 종이니까, 주인공이 아니니까, 종이니까 그 종 하갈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쫓아내면 쫓김을 당하는 거예요. 때리면 맞는 거예요. 종이니까. 그런데 그런 종을 하나님이 살펴주시죠. 그래서 그런 기도, 하나님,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갈의 고통을 해결해 주신 하나님, 저의 고통도 해결해 주세요. 우리 찬양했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그리고 왜 손을 듭니까? 죄송하니까. 죄송하니까. 손을 들죠? 간절한 마음이 있으니까 손을 들죠? 그런 한편으로는 죄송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제대로 살지 못했는데, 주인공이 아닌 종인데, 이 형, 형편없는 난데, 이런 나에게도 하나님이 그런 복을 주실까? 이런 나에게도 하나님이, 나에게도 하나님이 찾아와 주실까? 그런 마음이 있죠. 그런 마음. 기도하면서 예배드리면서 찬양하면서 그런 마음이 들죠. 아, 그런데 하갈을 찾아가셨잖아요. 주인공이 아닌 하갈을 하나님이 찾아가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기도예요. 하나님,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갈의 고통을 해결해 주신 하나님, 하갈을 찾아가신 하나님, 주인공이 아닌 종을 찾아가신 하나님, 제게도 찾아와 주세요. 이런 기도. 그런가 하면 정말로 은혜가 되는 말씀이 십삼 절에 있습니다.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뭐라고 했습니까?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하갈이 자기를 찾아오신 하나님의 이름을 하갈이 만든 거예요. 지금 이분은 누구신가? 나를 찾아오신 이분은 누구신가? 이 하나님은 나에게 누구신가? 아, 저분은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시구나. 저분은 나를 살펴주시는 분이시구나. 그렇게 이름을 붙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수십 년 동안 하나님을 믿어오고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예배드리고 수십 년 동안 기도하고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만난 하나님, 그분의 이름은 무엇인가?
하갈은요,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자기가 붙인 거예요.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저와 여러분 수십 년 동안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왔잖아요. 그럼 나는 하나님에 관해서 어떤 이름을 만들 수 있을까? 하갈은 하나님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고 불렀는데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에 대해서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다윗이 그런 것을 너무너무 잘했죠. 자기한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다윗은 수많은 이름을 하나님에게 붙여드려요. 하나님의 이름, 자기가 믿는 하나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다윗 보세요. 자기가 믿는 하나님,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렇게 많은 이름을 신앙의 고백인 거죠. 이 신앙의 고백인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 기도할 때 있잖아요. 아, 그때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셨죠. 그때 나를 하나님이 도와주셨죠. 그때 나를 하나님이 내 병을 고쳐주셨죠. 하나님의 이름을 내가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그것도 있지만 내가 믿는 하나님, 그때 나를 고치신 하나님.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성경 말씀은 신명기 일 장의 말씀이에요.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여호와, 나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이 나보다 먼저 가셔서 내가 살 수 있는 장막을 하나님이 만드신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중에 우리 붙들고 기도할 내용들이 많이 있죠. 이 말씀을 기억하고서, 이 말씀을 기억하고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어요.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창세기 십육 장 말씀에서 그 주인공, 그러나 주인공이 될 수 없는 종 하갈, 하갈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하나님의 말씀, 하갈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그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인공이 아닌 하갈에게 내가 너의 고통을 안다, 내가 해결해 줄게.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내 고통을 들으셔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인공이 아닌 그 종에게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지고 있는 것 능력도 없고 재능도 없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종이 하갈이 찾아가셔서 하나님 저에게도 찾아오셔서 지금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그 눈물을 응답하시고 여호와께서 너의 고통을 여호와께서 너의 고통을 해결하셨다. 하나님의 말씀 하갈의 약속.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크게 역사하셨다. 간절히 간절히 매달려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시면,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이 간섭하지 않으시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역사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를 우리가 바라보시고 하나님 주십시오. 하갈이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들였던 것처럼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 내가 지금 계시고 그 눈물을 닦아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종은 하갈을 광야 광야에서 그 하갈을 찾아가시고 이 땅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그 하나님이 찾아 그 광야, 그 광야에서 헤매이고 있는 하갈을 찾아오시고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알지 못하고 헤매이고 있는 하갈 위기를 주시고 그 고통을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도 그 아픔을 해결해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 이끄시고 간절히 하나님 주께서 이끌어 주셔서 그 하나님 주옵소서.